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과 역사 수업을 해 나가야 되는데, 어, 코로나 때문에 여러분들과 얼굴 보면서 수업을 할 수가 없게 되었어요. 근데 진도는 나가야겠고, 어, 할 수 없이 한국사 진도를 이렇게 영상으로 일단 준비를 해 보았습니다. 어, 이거보다 더 후대 지금 원래 진도가 나가고 있어야 되는데, 어, 이 학습터를 열심히 이용 안 하는 학생 혹은 시험을 대비하는 학생을 위해서 일단 이 영상을 만들기로 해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진행해 봅시다. 자, 고조선과 여러 나라의 성장부터 우리가 한국사를 중심으로 봐야 되는데, 학교에서 왜 한국사를 삼 학년 때 따로 배우느냐, 다른 학생들과 왜, 다른 학교 학생들과 왜 다른 진도를 하느냐, 묻는 학생들이 있는데, 삼 학년 때 한국사를 해놓으면 여러분들이 어, 고등학교 가서 한국사를 공부할 때 훨씬 더 머리 안에 많이 남아있는 걸 알게 될 겁니다. 그래서 학교에서 특별히 신경을 써서 이렇게 진행하고 있는 부분이니까 너무 이렇게 불만을 가지지 말고 열심히 한번 해봅시다. 아, 자, 농경의 시작부터, 그러니까 농경의 발전부터 봐야 되는데, 일단 청동기 문화부터 여러분들이 좀 봐야 돼요. 청동기 문화부터. 어, 우리가 이른바 청동기를 쓴 시기부터 문명이 시작되었다고들 합니다. 그죠? 인류의 사 대 문명이라고 배우는 이 단원들이 그, 그래서 청동기를 기반한 문명들을 지금 다 가르치고 있고요. 그죠? 우리나라에 청동기 문화가 들어왔다. 이 말은 우리나라 최초의 문명국가인 어, 고조선을 살펴보겠다. 이 말이죠. 그치? 어, 펜이 왜 이렇게 굵지? 그치? 일, 일반, 일반 펜으로. 미안해요, 쌤이. 이게 어, 제 받은 거라서 나도 기계가 아주 익숙하진 않아요. 그죠? 어, 일로 설정해 놓을게요. 자, 계속 진행해 봅시다. 어, 자, 본격적인 농경이 시작되었다. 이 말은 무슨 뜻이냐면, 어, 이 이전에 신석기 시절에 우리나라에서는 농사를 시작하되 뭘 중심으로 지었냐면 쌀을 중심으로 농사를 짓진 않았어요. 농업 작물이 신석기에는 어, 조나 피 같은 것들이었습니다. 그죠? 선생님, 조나 피는 뭐예요? 물어보는데 조나 피는 이런 겁니다. 음, 여러분들 그 학교 급식에서, 그죠?
우리 잘 생각해 봐야 되는 게 학교 급식에서 좁쌀 이렇게 가끔 나온 적 있죠. 음, 피는 여러분들 한 번도 본 적 없을 거고. 좁쌀 뭐냐면 왜 밥 알갱이 사이에 노란색으로 이렇게 막 들어가 있는 쌀보다 한 쌀의 크기의 한 팔분의 일에서 육분의 일 정도 돼 보이는 아주 작은 곡식 그거 있죠. 그거를 신석기 시대에 지었어요. 어, 신석기 시대엔 그런 걸 먹다가 청동기 시절이 되니까 본격적으로 벼농사를 짓기 시작하는 거예요. 먹을 게 꽤 늘어났다는 거죠. 그죠? 음, 뭐지? 아, 그렇군. 그죠? 음, 미숙해도 좀 어, 이해해 주세요. 처음에 원래 다 그런 거니까. 그 다음 농사 도구도 일대 굉장히 많이 발달하는데 여러분들 근데 이 청동기 시대라고 하니까 여러분들 맨날 이렇게 틀리는 문제 뭐가 있냐면 농경 도구도 청동기를 쓴 줄 오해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기가 힘들어요. 왜냐? 여러분들 그 학교 뒷산이나 여러분들 주변에서 이런 돌쪼가리를 본 적이 있다. 이런 돌쪼가리가 우리 집 뒷산에서 무더기로 나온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즉시 부모님을 설득해서 이 돌이 어떤 성분인지 확인하고 만약에 이 돌이 발끝에 채일 정도로 뒷산에 많이 나온다. 그러면 무조건 이 땅을 사야 돼요. 구리입니다. 구리. 자연 상태의 구리는 이런 모습으로 출토되는데요. 어, 발견되는데 이 구리가 굉장히 귀한 금속이에요. 부산시 전체만한 면적에 한 두 군데 정도밖에 안 나고요. 어, 이 구리는 그 정도로 귀하기 때문에 구리로 된 제품 자체를 아무나 쓸 수 있는 게 아니고 지배층만 쓸 수 있었고요. 지배층도 자기네 물건을 전부 다 구리로 쓸 수가 없을 만큼 구리가 희귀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농기구를 구리로 만든다는 건 어, 생각조차 할 수 없는 일이었어요. 그지? 그래서 도구는, 농경 도구는 전부 다 뭐 쓴다? 농경 도구는 어떤 걸 쓴다? 바로 석기를 씁니다. 골각기 혹은 뼈로 된 걸 쓴다라고 하면 돼요. 대표적으로 만들어진 어, 석기 도구가 뭐가 있느냐? 교과서에도 실려 있는 어, 바로 그 도구, 뭐? 반달돌칼 되겠습니다. 그죠?
반달돌칼 어떻게 생겼는지 알아요? 옆에 약간 그려볼까요? 반달돌칼. 반달돌칼은 이렇게 생겨먹었어요. 자, 이렇게 반달 모양으로 생겼고요. 여기 구멍을 두 개 펀치를 똥 하고 내서 이렇게 끈을 연결해 가지고 이쪽 부분을 아주 날카롭게 만듭니다. 날카롭게 만들어서 이 칼날을 이용해서 뭘 벤다? 여기 이렇게 나와 있는 벼 잎삭을 이렇게 나와 있는 벼 잎삭을 여기서 컷하게 되는 거죠. 그치? 자, 근데 이게 기본적으로 쇠로 된 칼이 아니다 보니까 벼 이삭을 자르는 게 쉬웠을까요? 어려웠을까요? 쉽지가 않았을 겁니다. 그죠? 본격적인 벼농사를 짓기 시작했지만 아직은 석기를 쓰고 있고 반달돌칼 같은 게 유행을 했다라는 거, 그지? 기억해 놓으세요. 아이고. 그죠? 기억을, 기억을 해 놓으세요. 자, 그러면 밑으로 쭉 당겨 봅시다. 청동기 시대가 신석기 시대랑 다르게 어떻게 사회가 변화되었느냐. 이때부터 계급 사회가 나옵니다. 이유는 잘 보세요. 농사를 제대로 짓기 시작하잖아요. 본격적으로 농경을 짓기 시작하고 먹고 남는 게 생긴다는 겁니다. 그죠? 이걸 어, 역사학자들이 좀 있어 보이는 말로, 그죠? 잉여 생산물이 생긴다라고 이야기해요. 뭐라고요? 잉여 생산물이 생긴다. 그죠? 자, 먹고 남는 게 이렇게 생기면요. 어, 당연히 부자가 생기고요. 부자가 있으면 가난한 자도 같이 생겨요. 그러니까 부자와 가난한 자가 생겨서 부자는 뭐가 될까요? 바로 뭐가 된다? 지배자가 되고요. 그죠? 어, 없는 애들은 피지배자가 되죠. 그죠? 지배와 피지배의 관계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그 다음 국가도 등장해요. 그래서 우리 민족 최초의 국가가 이때 등장하게 되는데, 그지? 어, 이때 이 국가 이름이 뭘까요? 이번 단어의 이름이 뭐죠? 고조선이죠. 그죠? 어, 우리나라 최초의 국가인 고조선이 이런 이유로 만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죠? 어. 음, 음, 아, 이런. 마음대로 되는 게 없군. 그지? 자, 그 다음 사회 변화가 나타나게 되는데 부족 사회고 부계 문화가 등장하게 된다. 아, 이때부터 남성들이 권력을 좀 잡기 시작해요. 어, 쌤, 왜 남자들이 권력을 잡았어요? 그 이전엔 평등했나요? 물어보는데 그 이전엔 오히려 여자 쪽에 권력이 더 있었어요. 모계 사회에 더 가까웠던 겁니다. 근데 왜 갑자기 남자에게 권력이 넘어갈까요?
자, 신석기 시대만 하더라도 주로 식량을 구해오는 건 남자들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여자들이 훨씬 더 많은 식량을 모았던 겁니다. 남자들 사냥 나간다고 나가서 어, 죽거나 다치거나 어, 불구가 돼서 돌아오는 경우도 종종 있고, 사냥이란 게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물론 고기는 맛있겠지만 채집이나 이런 거에 있어서 어, 노동력이 그렇게까지 힘이 폭발적으로 필요하지 않다 보니까 어, 생산하는데 여성의 공이 훨씬 더 컸고요. 그리고 또 하나 더 여성이 아이를 놓을 수 있다 보니까 이 이전에는 모계 사회에 가까웠던 겁니다. 근데 이제 본격적으로 뭘 짓는다? 농사를 짓는다. 농사를 지으면 아무래도 힘을 써야 되는 일이 그만큼 늘어나고 따라서 어, 힘이 센 남자들의 세상이 오는 거죠. 또 하나 더 농업 생산력이 늘어났다는 건 다른 말로 어, 먹고 남는 걸 뺏기 위한 전쟁이 많이 벌어진다는 걸 뜻해요. 전쟁에 있어서 전쟁을 하려는 사람 그리고 막으려는 사람 모두 다 남성이었기 때문에 남성 중심의 문화가 이때부터 조금씩 유행하게 됩니다. 자, 아, 청동기를 좀 봅시다. 어, 청동기 주로 내가 어디에 쓰인다고 그랬을까요? 음, 주로 쓰이는 곳은 제사 도구나, 그죠? 자, 쓰이는 곳 혹은 무기 이런 데 청동기를 쓰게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 우리나라에 유행하던 청동기가 바로 뭐였냐면 비파형 동검이었어요. 그지? 나중에는 뭘로 바뀌냐면 세형 동검으로 바뀌어요. 선생님 어떻게 생겨먹었는데요? 아, 밑에 사진이 곧 나오게 됩니다. 그죠? 그리고 청동기 시대에 농사도 열심히 지었기 때문에 토기도 많이 유행하게 돼요. 선생님, 농사 짓는 거랑 토기랑 어떤 상관관계가 있나요? 자, 농사를 지으면 뭐가 납니까? 바로 곡식이 나죠. 곡식을 어디다 저장할지가 문제가 되는 거죠. 처음엔 땅에 그냥 묻어봤단 말입니다. 그랬더니 겨울에 먹으려고 땅을 파봤더니 땅에 없어. 왜? 두더지나 쥐가 다 처먹었어요. 그지? 자, 그러면 나무에 이렇게 광주리로 만들어서 대충 걸어놨단 말입니다. 근데 옮길 때마다 쌀이 막 흩날리고 쏟아져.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신석기 시대부터 우리 민족은 토기를 만들었습니다. 그죠? 신석기 시대는 어떤 걸 만들었지? 기억나나? 혹시 밑이 뾰족하고 빗살무늬가 있던 빗살무늬 토기를 만들었어요. 근데 청동기 시대는 어, 쌀이라는 훨씬 더 좋은 작물을 더 많이 길렀단 말이에요. 토기가 더 많이 필요하죠. 그래서 이 시기에 폭발적으로 유행하던 토기가 있습니다. 미송리식 토기예요. 근데 미송리식 토기는 잘 보면 어, 우리 빗살무늬 토기랑 좀 다르게 생겼어요. 빗살무늬 토기 어떻게 생겼는지 우리 기억납니까? 어떻게 생겼냐면 어, 이렇게 어, 밑부분이 이렇게 가름한 형태였잖아. 빗살무늬 토기는. 이게 이제 빗살무늬가 이렇게 있고, 그지? 근데 미송리식 토기는 어떻게 생겼냐면 우리가 지금 쓰는 항아리랑 비슷하게 생겼어요. 이렇게 밑부분이 평평하고, 아유, 선생님 정말 그림을 못 그리는구나. 다시 그려야지. 옆에 손으로 이렇게 잡을 수 있도록 톡 튀어나와 있는 이 핸들 같은 부분이 있고, 이 부분이 이렇게 평평하고 여기에 목이 좀 길어요. 요런 형태의 토기들이 유행합니다. 뭐가 결정적으로 다르냐면 이 부분은 밑이 좀 평평해요, 얘는. 근데 얘는 뾰족하잖아. 왜 이런 차이가 나냐면 빗살무늬 토기 쓸 때는 신석기 시대 사람들이 어디 살았냐면은 대부분 어, 강가나 바닷가에 살았거든. 왜? 먹을 게 충분하지 않다 보니까. 내가 조나 피 같은 거 기른다 그랬죠. 조는 쌀 크기의 팔분의 일 정도 되고 피는 그것보다 더 작아요. 그러니까 그거 가지고 먹을 수가 없으니까 강가나 바닷가에 가서 낚시나 필수적으로 배고프니까 어 뭐 조개구이 같은 걸 해 먹어야 돼. 그래서 어 조리할 때 이 모래밭에 이렇게 딱 이렇게 꽂아가지고 쓰기 편하도록 돌을 딱 댄 다음에 꽂아가지고 쓰기 편하도록 요런 식의 토기를 만들었던 거예요. 근데 이제는 사람들이 어디 사냐면은 대부분 어 사는 문화가 좀 바뀌었는데 이 사람들이 어 구릉지대에 살아요. 어 무슨 말이냐면 배산임수 지역 같은 데 살아요. 무슨 말이냐? 이 이전에는 바로 강가에 살았는데, 그죠? 강이 이렇게 있으면 강가에 신석기 시대 사람들은 막 이렇게 집 짓고 살았어. 움집 이렇게 짓고 살았어. 그지? 근데 이 강가에 살면 안 좋은 점이 있어요. 바로 강물이 넘치면 집에서 자다가 죽어. 그지? 청동기 시대 사람들은 아, 이 농사를 지으려면 물이 필요하긴 한데 여기 있으면 안 되는구나 해가지고 뒤쪽 산에 있는 이 야드막한 언덕에 이렇게 집을 짓고요. 여기에. 그지? 농사는 이 강 주변에서 지었어요. 요런 것들이 좀 다른 점입니다. 이해갑니까? 자, 어, 덧붙여서 더 이상 모래밭에 안 사니까 토기를 땅바닥에 이렇게 꽂아야 될 필요성이 없죠. 밑이 평평해지는 거예요. 어, 미송리식 토기가 어떻게 생겼는지 좀 이따가 다시 한번 보도록 합시다. 그죠? 자, 문화 봅시다. 문화. 그지? 주거 문화가 좀 바뀌었어요. 그죠? 어, 자, 음, 문화. 내가 어, 배산임수 지역에 사람들이 살기 시작하고, 그 다음 또 하나 더 사람들의 어, 장례 문화가 좀 바뀌었어요. 지배자의 무덤으로 고인돌이 등장합니다. 어, 고인돌은 뭐예요? 물어보는데, 고인돌은 어, 거석 기념물이라고도 부르기도 하는데 어, 옛날 사람들 중에 지배자들의 무덤이에요. 어떻게 생겨먹었느냐? 어, 북방식 고인돌은 이렇게 생겨먹었어요. 팔다리가 긴, 받침돌도 긴 이런 형태예요. 남방식, 남방식 고인돌은 어떻게 생겨먹었느냐? 바둑판형 고인돌이라고 부르는 건데 몸체가 되게 두꺼워요. 두껍고 받침돌이 적어요. 이게 북방형, 이게 남방식. 근데 이게 지배자 무덤인 건 어떻게 하는데요? 물어보는데 생각해봐요. 이 고인돌에 쓰인 돌 무게가 톤 단위가 넘거든. 정말 무거워. 근데 이걸 어, 먹을 것도 없는 구석기 시대, 아, 구석, 어, 먹을 것도 없는 청동기 시대 사람들이 아, 밥 많이 먹었으니까 살찌면 안 되니까 헬스클럽 가서 운동해야지 라는 개념으로 이걸 끌고 다니진 않았을 거라고. 누가 아주 강력한 지배자란 놈이 이거 우리 아빠 무덤이니까 책임지고 만들어라고 강요해야 만들 수 있는 커다란 무덤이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고인돌은 지배자의 무덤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는 문화적 유물이다. 그죠? 자, 그러면 어, 다음 장에 들어가서 본격적으로 우리나라의 최초의 국가라고 할 수 있는 어, 고조선에 대해서 좀 봅시다. 음, 자, 고조선, 고조선과 여러나라의 성장, 고조선의 성립과 발전, 그죠? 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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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충 지우고, 쌤 이게 처음 녹화가 아닌데 첫 녹화 파일을 만들었는데 내가 실수로 파일을 날렸어. 날려가지고 <laughs> 지금 다시 녹화하는 거예요. 사십 분의 노력이 물거품이 돼서 정말 슬프다. 자, 그러면 봅시다. 고조선의 성립. 고조선은 어느 지역에 있었느냐? 예?
음, 지도를 통해, 통해 좀 볼까요? 지도. 응? 지도가 어디로? 아, 그렇지. 자, 여기, 여기 들어가 있는 이 강을 요하라고 불러요. 요하. 이 요하와 그리고 이 만주 지역 일대, 한반도 북부 지역과 만주 일대의 고조선의 영역입니다. 그죠? 자, 지역. 어, 만주 및 요령 일대라고 할 수 있는데요. 요하 근처란 뜻입니다. 요하 유역 근처. 그죠? 그리고 한반도 북부. 굳이 빠지지 말고 기억해야 되는 건 한반도 북부. 선생님, 그럼 한반도 남부는 고조선의 영역이 아니었나요? 아, 고조선의 영역이 아니었어요. 그죠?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어, 함정 문제로 어, 한반도 남부에 고조선이 있었다라는 식으로 나오면 여러분들은 틀린 보기를 고른 셈이 되는 거죠. 자, 고조선의 의. 고조선은 어떤 의미를 가지느냐? 우리 역사에서. 그죠? 우리 민족 최초의 국가이다 라는 의미를 가집니다. 그죠? 그죠? 자, 그러면 단군 신화를 통해서 본 고조선의 성립 과정을 좀 자세히 봅시다. 자, 단군 신화에 있는 내용들을 백 퍼센트 신뢰할 수는 없어도 이 신화를 보면 고조선이 어떤 모습인지 대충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봅시다. 어, 예, 여러분들한테 단군 신화 물어보니까 정말 웃기더라고. 막 곰과 호랑이가 나오는데 막 서로 막 말을 하고, 그다음 곰과 호랑이가 사랑을 해서 아이를 낳았는데 뭐 이런 이야기하고 그러는데 교과서에 친절하게 나와 있어요. 일단 하늘의 신인 환인의 아들 환웅이란 애가 나와요. 얘가 나옵니다. 얘 직업이 뭐다? 하늘의 신의 아들이래. 그지? 그지? 어, 하늘 신의 아들. 그러니까 나라 만든 놈이 누구다? 신이란 이야기야. 그지? 내가 하늘과 관련이 있다. 그지? 천신의 아들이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근데 이 당시에 하늘신의 아들이 굉장히 많아요. 좀 웃기는 조크를 이야기하자면 정신병원에, 그지? 어, 이렇게 환자들이 쫙 있는데 그 중에 어떤 놈이 문을 막 두드리면서 나는 신의 아들이다! 나는 신의 아들이다! 나는 신의 아들이다! 계속 외치는 거야. 그러니까 옆에 있는 애가 너무 시끄러워서 인상을 구기면서 걔 보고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조용해라. 난 너 같은 아들 둔 적이 없다.
그치? 고대 한반도는 사실 돌아보면 거의 그 정도 수준이었던 거지. 서로 하늘의 아들 혹은 신의 아들이라고 이야기하는 아이가 엄청 많은 거야. 그치? 그럼 왜 이런 이야기를 했느냐? 아, 우리 무리는 너희랑 달라. 우리는 신의 아들이야. 이렇게 주장을 하고 싶은 거예요. 이걸, 그치? 천손사성, 천손의식이라고 부르는데 글씨가 더러워서 죄송합니다. 그죠? 어, 이 기기가 아직 익숙하지 않아요. 그죠? 아이고, 어디까지 가냐? 너 일로 와. 자, 천손의식. 어, 자, 혹은 선민의식. 어, 이 선민의식은 뭐냐면 우리가 선택받은 민족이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이제. 그죠? 하늘의 자손이다. 그걸 줄여서 전손이라고 부르거든. 자기들이 전손이다라고 믿고 있었던 거지. 그 다음 봐야 되는 건 바로 뭐냐면 어, 여기 바람, 비, 구름의 신을 거느리고 라는 거예요. 바람, 비, 구름의 신은 왜 필요한 걸까? 그치? 왜 필요한 거야? 이거 농사 지었다는 거예요. 농사. 농사 안 지으면 얘들을 신으로 모실 필요가 없어요. 전에는 날씨 안 좋으면 아 그냥 날씨가 안 좋은갑다 하고 살았어. 특히 농경 시작 전에 구석기 시대 이럴 때는 아 씨, 비가 오네 어쩔 수 없지 라고 생각했는데 이때부터는 농사를 지으니까 얘네들의 도움이 너무 필요한 거예요. 생각해봐요. 일 년 동안 열심히 농사 지어가지고 가을 막판에 추수하기 일주일 전에 태풍 왔어. 그럼 끝장나는 거야. 그지? 바람이 안 도와주면 끝장나는 거라고. 비가 엄청 온다거나 비가 엄청 안 와도 문제고 구름이 햇살을 가려도 문제예요. 그러니까 농사 지으니까 이게 간절해지는 거라고. 그죠? 농경을 했구나 알 수가 있어요. 그 다음 또 곰과 호랑이가 또 뜬금없이 나와요. 그죠? 근데 정말 놀라운 건 곰과 호랑이가 또 말을 해. 그지? 곰과 호랑이는 뭘 뜻하는 걸까요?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빌었대, 말로. 실제로 곰과 호랑이가 막 말을 하고 여자로 바뀌나? 불가능한 이야기지. 그지? 그러면 이건 뭘 이야기하느냐? 곰과 호랑이를 믿는 부족이 있었다는 거야. 이걸 어, 토테미즘이라고 부르는데요.
토테미즘, 바로 동물을 숭배하는 거예요. 토테미즘 지금도 좀 남아있죠. 어디에? 야구팀 이름 한번 봐요. 해태 타이거즈, 두산 베어스 뭐 이런 거 쓰잖아요. 그지? 똑같은 거야. 그지? 아직까지 동물 숭배 뭐 이런 전통이 남아있는 거죠. 곰처럼 뭐 힘이 셌으면 좋겠다. 혹은 독수리처럼 선구안이 좋았으면 좋겠다. 호랑이처럼 날렵했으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하는 거죠. 그지? 그 다음 어, 곰이 변해서 웅녀가 돼가지고 얘가 하늘신의 아들과 결혼을 했대. 얘랑 결혼을 했대. 그래가지고 애 이름이 단군왕검이에요. 단군왕검. 그지? 애 이름은 굉장히 특이하죠. 왜 단군왕검일까? 단군은 뭘 뜻하느냐? 한자로 박달나무 단자에 임금군자. 이거는 그 박달나무 커다란 나무에서 임금군자는 제사장이란 뜻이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건 제사장을 뜻해요. 제사장. 나무 밑에서 제사 지내는 아저씨. 어떤 풍경을 상상하면 되냐면 여러분들 시골에 가면 서낭당이라고 겁나 커다란 나무에다가 사람들이 막 끈 같은 거 매달아 놓고 거기에 굿, 굿이나 그런 마을에 제사 지내는 거 본 적은 드라마 같은 데 봤을 거예요. 옛날에는 자주 그렇게 했어. 그런 일을 하는 사람, 제사장. 왕검은 무슨 뜻이냐면 왕으로서 검을 쥐는 자. 그죠? 이건 뭘 뜻하냐 하면은 정치가를 뜻해요. 이게 어, 이름이다. 무슨 말이냐? 제사장과 정치가가 일치한다. 그지? 제정일치 사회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최초의 국가 이름은 조선이다. 그지? 따라서 단군 신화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건 한 요런 네 가지 정도가 되는데 이것들이 매번 시험에 굉장히 자주 출제가 됩니다. 그죠? 이들이 어, 좀 열심히 봐야 되는 것들이죠. 그지? 자, 그럼 다음 시간에는 고조선의 발전과 철기 수용 그리고 고조선 멸망, 어, 그 다음에 여러 국가의 발전까지 어, 좀 나가보겠습니다. 그죠? 다음 영상에서 좀 봅시다. 자, 그러면.